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아멘. 네, 오늘 예수님의 사람들 서른한 번째 어, 야고보, 예수님 형제 야고보 두 번째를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야고보의 뭐 삶의 교훈 어, 이런 것들 어, 지난주에 보았고요. 또 이번 주에는 이 야고보서에서 야고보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씀이 무엇이었는지 두 가지 정도를 발췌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사건 사고가 많았죠. 특히 아, 수요일부터 계속해서 어, 뉴스에 나왔던 그 단어가 칼부림. 예. 아, 뭐 서현역에서 또 뭐 신림동에서 그리고 뭐 고속터미널역에서 터미널에서 어, 또 어, 그 칼부림을 예고하는 예고살인 뭐 이런 것도 협박성 메시지가 막 스무 건 이상. 와, 대한민국이 참 병들어 있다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언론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니까, 이런 뉴스를 보도하니까 그동안 잠재적 그런 어, 범죄 가능성 있는 사람들이 우후죽순 막 그냥 드러내면서 어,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정말 누구 말대로 내 몸 내가 지키고 앞뒤 돌아보면서 사람 정말 무서워하면서 그러면서 살고 그러면서 어, 우리가 어, 이렇게 길거리 대중교통 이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아, 이게 올 게 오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예전에 예전에 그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걸 보면 주로 그 주제가 사랑 <laughs> 혹은 불륜, 예, 혹은 뭐 부모님의 원수를 갚는 거, 뭐, 뭐 이런 정도의 내용을 가지고 영화를 만들고 드라마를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요즘 영화나 드라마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막장이라는 말을 아주 쉽게, 막장 드라마가 아니면 사람들이 보질 않죠. 예. 그리고 폭력성이 너무 심해졌어요. 어, 사람을 때려서 죽이고, 칼로 찌르고 베어서 죽이고, 총으로 쏴서 죽이고, 아, 이런 매체들이 우리 앞에 너무 많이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많이 보면 닮아가는 거 아세요? 그리고 많이 접하게 되면 닮아가요. 성향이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그냥 스트레스를 해소한다라고 그냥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성향이 폭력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 그런 현실에 지금 마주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좀 약한 사람들은 폭력성이 좀 강하게 드러나서 자신의 자아를 주체 못하고 이렇게 막 튀어나온다라고밖에 생각되지 않습니다. 게임이요. 여러분들 게임 좋아하세요? 저는 퍼즐 게임 외에는 거의 <laughs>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간단한 그냥 초등학생들 하는 그런 게임 정도. 예. 저 어릴 때 게임은요, 제가 좋아했던 게임 중에 하나가 너구리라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laughs> 아시죠? 예, 뾰로록 뾰로록 하면서 이걸 넘어다니면서 뭐 바나나도 먹고 딸기도 먹고 뭐 이런 밑에 압정 같은 게 있어서 그 압정에 찔리면 죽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압정 피해 다녀야 돼요. 그런 게임. 또 버블버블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기 공룡이 그 풍선을 싸, 쏘면서 그 악당들을 그 풍선 안에 이렇게 싸는, 예, 그런 아주 귀여운 게임들이 유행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게임, 저는 지금 게임은 해본 적도 없어요. 지금 게임을 보면요, 어, 온라인으로 일 대일로 만나죠. 막 여러 사람들끼리 다 만나요. 개인이 다 만나요. 그래서 그 사람을 죽여요. 죽이고 뭐 하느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뺏어요. 칼을 뺏고 총을 뺏고. 그러니까 그걸 역으로 얘기하면 내가 내 캐릭터 가지고 나의 분신을 가지고 게임을 하다가 내가 죽는 거예요. 그냥. 내가 죽이기도 하고. 그래서 나타난 아주 나쁜 현상이 한동안 현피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 게임 중에 성질난 사람들이 현실 공간에서 만나가지고 서로 싸우는 거예요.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현실적인 범죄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영화 보고 나면 뭐 이소룡 영화 보고 나면 아비오 그러면서 밖에 나와가지고 장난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새 영화를 보면 사람을 찌르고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쏴 죽이고 그러고 나서 사람들이 그 피드백을 받고 그 폭력성을 옮겨받는 거예요. 제가 원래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 너무 심각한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 폭력성을 좀 없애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정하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것들을 뭐 보지 말라라고까지 말씀을 드리진 않지만 보게 된다면 그것에 동화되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들의 기도의 삶에 더 여러분들을 내어놓고 그쪽으로 가지 못하고 교회 쪽으로, 믿음 쪽으로, 신앙 쪽으로 더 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영을 만드는 그런 연습들을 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에서 간단히 말씀을 드립니다. 야고보서, 이 야고보서는 오해를 많이 받은 서신이에요. 네.
오해를 많이 받은 서신. 뭐냐면 야고보서의 신앙관이 잘못됐다, 야고보의 신앙관이 잘못됐다라는 비판을 받았던 그런 서신이에요. 야고보의 믿음에 대한 언급 때문에 그렇죠. 믿음이 뭐죠? 믿음은 구원을 받기 위한 조건이죠. 네. 믿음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야고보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어. 믿음이 있어서 구원을 받았어요. 어. 그런데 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행함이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오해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행함이 과연 믿음하고 구원하고 관련이 있느냐? 예수님은 분명히 행함과 구원과는 관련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왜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그래서 오해받았던 서신이 야고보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 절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이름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행위라는 말이 나타나지 않아요, 저기에. 예, 요한계시록 예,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 그냥 예수님께서 두드리면, 예수님께서 내가 네 마음에 들어갈게 하면 어 들어오세요, 문을 열어드리면 그럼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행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니까 이상한 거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뭐라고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네. 근데 야고보는 뭐라고 해요? 믿음은 행위가 있어야 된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다시 말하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구원이 없다 라는 말과 같이 되어서 사람들이 오해하고 어 이건 우리가 아는 교리와 다른데, 이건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으로 야고보서를 오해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외우는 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 믿기만 하면 된다는데, 그럼 구원 받는다는데, 멸망하지 않는다는데, 영생을 얻는다는데 왜 야고보는 굳이 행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할까?
그렇다면 야고보의 주장이 틀렸을까요? 야고보의 주장이 틀렸다면 하나님은 왜 신구약 육십육 권 중에 떡하니 야고보서를 성경 안에 끼워 넣어 놓으셨냐? 여기에 대한 의문이 우리 안에 생긴다라는 것이죠. 오늘 왜 야고보서가 중요한 말씀인지, 왜 야고보서가 야고보서에 대한 오해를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인지 살펴보며 은혜 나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틴 루터 아시죠? 예, 제 친구는 아닙니다. 예, 마틴 루터 종교개혁가죠. 어, 기독교, 기독교가 뭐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기독교는 천주교와 개신교를 합한 것을 기독교라고 합니다. 우리가 기독교라고 이야기하면 천주교인들이 어, 우리도 기독교인데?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예, 천주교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는 개신교라고 이야기를 해야 돼요. 예, 개신교가 천주교에서 빠져나온 그러한 종교이기 때문에요. 마틴 루터가 이 천주교의 폐악스러운 모습들을 보고 그리고 종교개혁을 실시했잖아요. 예, 제, 어, 저 어릴 때 사회책에서도 배웠던 기억들이 나요. 구십구, 구십오 개조의 반박문을 예, 구텐베르크 성당에다가 걸어놓고 예, 종교개혁을 실시했다. 뭐 이런, 이런 걸 배웠는데 어쨌든 종교개혁 시작했어요. 그가 솔라 스크립투라, 그러니까 오직 말씀으로, 솔라 피데, 오직 믿음으로, 예, 솔라 그라티아, 예, 오직 은혜로, 뭐 이런 것들을 주장하면서 예, 개신교를 파생시켰어요. 그렇다면 개신교를 믿는 사람들, 개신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마틴 루터는 어떤 사람이에요? 신적인 존재까지는 아니어도 매우 위대하고 존경할 만한 사람. 그 사람이 마틴 루터잖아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마틴 루터가 야고보서에 대해서 이런 평가를 한 적이 있어요. 지푸라기 서신이다. 지푸라기 서신이다. 지푸라기 서신이다 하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서민들의 서신이다? 아니, 우리는 뭐 물에 빠진 사람 뭐 지푸라기라도 건, 잡는다 뭐 이런 이런 거 있으니까 어 뭐 매우 소중한, 아니면 매우 쓸모없는 지푸라기 서신이라는 말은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서신이다 라는 뜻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laughs> 성경 여기 여기 이렇게 기록해놓고 매일 한, 한 장씩 읽으라고 하고 성경 좀 제발 좀 많이 읽으라고 누누이 강조하죠. 예. 근데 강조할 때 읽기 시작하다가 또 강조 안 하면은 또 잠잠히 <laughs> 돌아가서 예, 성경 탁 덮어놓고 안 읽기도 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보통. 제가 너무 무시하나요? <laughs> 예. 우리가 읽으라 읽으라 해도 잘 안 읽게 되는데 그건 읽어도 되고 안 읽어도 돼 라고 하면 읽겠어요, 안 읽겠어요?
청개구리 같은 사람은 그거만 읽을지도 몰라요. 근데 보통은 안 읽을걸요. 마틴 루터 이후에 모든 성도들이 성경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야고보서는 지푸라기 서신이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읽어도 돼, 안 읽어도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야고보서에 대해서 관심을 끊게 되었겠죠. 야고보서를 읽지 않게 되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꽤 오래된 이야기예요. 어, 그때가 이제 그 비닐봉투, 쇼핑백 이런 거 유상으로 구매하게 되기 시작한 때쯤이었나 봐요. 빵집에서 빵을 사고요. 그리고 계산을 하려는데 점원이 그래요. 예. 어, 쇼핑백 드릴까요? 그래서 제가 물었죠. 그것도 카드로 되나요? 왜냐하면 쇼핑백이 보통 오십 원, 백 원이잖아요. 근데 제 수중에 지폐밖에 없었어요. 만 원짜리를 만약에 냈다 하면 구천구백 원을 거슬러 받아야 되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좋아하시는 분 없죠? <laughs> 만 원 내고 구천구백 원 받는 거, 예, 좋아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예. 어, 그게 싫어서 카드 되나요? 라고 물었더니 이분이 백 원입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죠. 카드가 되고 가, 가격은 백 원이다. 그래서 카드를 내밀었어요. 그랬더니 점원이 저, 저를 좀, 좀 어이없다는 듯이 쳐다보면서 백 원은 동전으로 주셔야죠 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날, 예, 그 지폐 주기 싫어가지고 빵 이렇게 들고 그냥 내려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제가 뭐 잘못한 것 같진 않았어요. 근데 마치 벌레 씹은 표정으로 쳐다본 그 점원의 얼굴은 아직도 어느 정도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요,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요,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거 다른 사람이 아, 이해했거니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사람들한테 이건 중요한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굳이 그거 들춰보지 않는다. 내가 보고 싶은 거 아니야. 내가 듣고 싶은 거 아니야. 그래, 그건 그냥 어. 야고보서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야고보서를 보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야고보서를 성경 안에 끼워 놓아 놓았을까? 끼워 놓았을까? 아니, 이 성경이 뭐 septuagint, 뭐 칠십인역 뭐 그러면서 엄청난 뭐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이 정경이 수립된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근데 굳이 왜 야고보서가 그렇게 들어갔을까? 외경도 있고 위경도 있고 다른 성경들 많은데 왜 야고보서를 빼지 않고 여기다 굳이 넣었을까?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을까요? 그 뜻은 무엇인가 하면요, 야고보서는 초신자들에게 쓰여진 서신이 아니라 이미 구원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내게 믿음이 있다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 쓰여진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초신자들이 내가 구원을 보고 믿음을 보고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이 말씀, 이 초신자의 말씀들을 들으면서 이 말씀과 동일하게 같이 읽으면서 그 영적인 능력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초신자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있는가 하면 이것은 믿음이 있는 신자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 믿음이 있는 신자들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듣고 그 믿음을 더욱더 강화하라라는 의미로 야고보도 그렇게 이 말씀을 적었고 하나님도 그 의미로 이 말씀을 성경에 넣어 두셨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니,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일 장 이 절이에요. 일 절 단 한 절, 한 구절만 인사만 하고 바로 본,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본론이 뭐냐 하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 시험 당하면 기쁘게 여겨라. 이게 초신자들이 듣고 이해할 수 있을까요? 내가 처음에 교회 나온 것은 구원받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 처음에 교회 나와, 나올 때 나 시험 받는, 시험 받기 위해서 나왔어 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을걸요? 복받기 위해 나왔죠. 구원받기 위해서 좋은 거, 좋은 말씀 들으러 나왔죠. 초신자들한테 이 말씀은 해당이 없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기존의 신자들은, 이미 믿음에 대해서 자신의 삶을 정립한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돌아보니 은혜였더라. 뭐예요? 이전에 있었던 그 시험거리, 고난거리, 내 고통, 그 모든 것들이 그때는 아픔이었고 힘듦이었지만 지금 돌아보니까 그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어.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나를 내게 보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그렇게 엎드려 기도할 수 있도록 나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 그래서 돌아보니 은혜였더라라는 말을 우리가 하잖아요. 야고보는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돌아보니 은혜였잖아. 그러니 지금 힘들고 어려운 고난과 시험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너 발견할 수 있어야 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거 발견하고 그거 발견한 이후에 내가 느낄 감정은 오히려 기쁨이 될 거야 라는 것입니다.
어린이는 자주 아프죠. 아이는 자주 아파요. 애 키워본 지 오래돼서 영어도 아직까지도 그런가요? 예, 자주 아파요. 예. 아이들은 자주 아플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성장통이에요. 그냥 뭐 무릎, 뭐 팔 이런 데 있는 성장판 이, 이것뿐만 아니라요. 아픈 것 자체가 성장통이에요. 아이들은. 아프고 나면 어느 순간 쑥 자라 있어요. 아프고 나면 쑥 자라 있어요. 엄마도 깜짝 놀랄 정도로 쑥 자라 있는 그런 경우들을 간혹 체험을 해요. 네. 아이들이 그 성장통을 통해서 어른으로 자라가는 거예요. 어른으로 자라갈 때까지 계속 그렇게 아픈 거예요. 네. 어른으로 자라가서 그, 그 사람이 완벽하게 성장할 때까지 계속해서 성장통은 그 사람을 괴롭힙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성장통을 없애면 어떻겠습니까? 자라지 않겠죠. 성장하지 못하도록 그 성장 호르몬을 싹 빼버리면, 아니면 성장하지 못하게 하는 성-, 호르몬을 넣어버리면 자라지 못하겠죠. 마음만 어른이 되고 몸은 어린아이 같은 몸이 되겠죠. 고난과 시험은 믿음의 성장통 같은 것입니다. 믿음의 성장통이에요. 이거 내가 겪어야지만 내 믿음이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잘 몰라요. 그, 그 상황들을 잘 몰라요. 그냥, 그냥 견디는 거예요. 그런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라있는 나를 발견한다라는 것입니다. 알고 나면 큽니다. 알고 나면 커요. 자신도 모르게 성장해요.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죠. 시험은 믿음의 성장통이다라고 여기시고 당연한 것이다 여기시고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도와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만져주실 거예요. 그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견딜 수 있는 힘과 능력과 환경 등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노력하실 거예요. 그것을 받아들이시고 그것을 체험하시고 그것과 함께 여러분들의 성당, 성장통, 그 고난을, 그 시험을 견뎌내시고 결국에는 완전하고 완벽한 예수님 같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게, 이게 공격받은 요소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믿음이 있었다라는 얘기인가요? 믿음이 없었다라는 얘기인가요? 믿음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믿음은 있는데 행함이 없다 이 얘기잖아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믿음은 있는데 너 행함이 없잖아. 그거 죽은 믿음이야. 이런 뜻이잖아요. 예를 들어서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하고 실천해야 되는데 그냥 말씀만 이해하고 몸으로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다. 이 당시에도 많았다라는 거예요. 많기 때문에 야고보가 이 말씀을 한 거예요. 지금도 많아요. 지금도. 지금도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해해요. 사랑해야 된다, 이해해야 된다, 축복해야 된다, 나누어야 된다, 이해해요. 근데 이해하는 것으로 끝이에요. 순종하는 것도, 실천하는 것도, 나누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섬기는 것도 그저 내가 생각하는 딱 거기까지만. 그리고 닫아버리는 성도들이 너무도 많다는 거예요. 아니 뭐 성도는 그럴 수 있죠. 교회도 그런 교회들이 많다는 거예요. 한동안 저, 저 장위동인가요? 네. 예? 장위동 아닌가요? 무슨 동이요? 아니 아니 그 이제 사랑제일교회. 네. 제가 그 교회 전체가 자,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진 않아요. 그런데 그 교회의 행위 중에 하나, 교회를 위해서 다른 이들을 희생시키는 것, 이건 잘못됐어요. 교회를 위해서 다른 이들을 희생시키는 것. 교회가 다른 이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거지, 다른 이들을 위해서 교회를, 교회를 위해서 다른 이들을 희생시키는 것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일은 아니다. 우리 교회가 규모가 크지 않아요. 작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보에 보시면 여섯 군데, 일곱 군데 선교합니다. 안 줄이려고 해요. 늘리면 늘리려고 했지 안 줄이려고 해요. 왜요? 교회의 필수 불가한 사명이기 때문이에요. 나누는 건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이에요. 돕는 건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이에요. 돕지 않는 교회는 교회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제가 <laughs> 이번에 경기도 안 좋고 네, 뭐 이래서 <laughs> 수재의연금에 대해서 구제헌금 하자라고 그냥 여기서 말씀드리고, 예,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구제헌금을 걷었는데 예년에 비해서 예, 너무 작은 <laughs> 금액이 걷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이게 우리가 돕는 건데 제가 좀 강력하게 이야기해서 더 많이 돕고 더 많이 실천해야 되는데, 아, 제가 좀 믿음이 적어서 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라고 회개했, 회개했었다라는 거예요. 더 돕고 싶어요. 더 많이 돕고 싶어요. 우리 교회가 작지만 우리 교회보다 더 작고 어려운 교회들 엄청나게 많아요.
자립하지 못하는 교회가 전국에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워요. 그렇다면 우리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얘기잖아요. 도와야죠. 나눠야죠. 교회는 돕고 나누고 실천해야 됩니다. 이것을 실천해야 돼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걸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실천하지 않으면 교회로서의 의미가 없어요. 사명이 없어요. 사명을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더 크게 돕고 더 크게 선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 사명에 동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천하고 행동하고, 아니 신앙생활이잖아요. 믿음을 가졌어요. 신앙을 가졌어요. 그러면 생활해야죠. 믿음을 가졌어요. 삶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삶을 살아요? 어떻게 생활해요? 믿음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돕고 나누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이전보다 더, 이전보다 더 돕고, 이전보다 더 사랑하고, 이전보다 더 이해하고, 이전보다 더 감싸 안아줄 수 있는 그런 교회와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된다. 야고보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너희들 지금 죽어가고 있다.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 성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 너희들 실천해서, 행동해서, 행위해서 교회로서의 사명을, 성도로서의 사명을 행하여라 라고 권면하는 말씀으로 야고보서의 말씀을 전했다. 서신을 썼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실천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행동하고 행동하고 또 행동하되 그 모든 행동들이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실천되는 귀한 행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야고보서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시험을 대하는 태도. 시험은 반드시 이기거나 견디거나 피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돌아보니 은혜였더라 라는 말씀을 상기하며 우리 그 시험과 싸우고 그 시험을 견디며 그 시험을 피해가며 이겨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냥 교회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성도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믿음을 가지고 실천하고 실천하고 또 실천해서 그 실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귀한 모습을 우리 목동사랑교회가, 목동사랑교회의 성도님들이 이루어내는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험 다가올 것으로 압니다. 또 와 있는 줄로 압니다. 이겨내게 하소서, 견뎌내게 하소서, 피할 길도 열어주소서. 그리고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직접 도와주셔도 좋고 사람을 보내주셔도 좋고 내가 기도할 때 응답하셔도 좋고 어떤 방법으로든 나를 도우셔서 우리 모두가 이 시험에서 완벽하게 통과하여 믿음의 성장을 이뤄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에 실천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꽁꽁 부여잡고 나만 가지고 내 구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그 믿음을 드러내서 그 믿음을 생활하고 그 믿음을 실천하고 그 믿음을 행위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내게 믿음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랑하게 하시고 섬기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고 축복하게 하시어서 내 믿음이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기에 부족하지 않는 믿음으로 아버지, 그리고 매일매일마다 성장하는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그렇게 성장하고 그렇게 실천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칭찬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